자, 이번 시즌 홈 개막전이자 정말 중요한 라이벌 경기에서 오늘 결승골을 터뜨린 신상훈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신상훈 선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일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힘들게 좀 준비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
네. 처음에 그 첫 슬랩 샷 들어갔을 때 어떤 그 느낌, 이 받았을 때 들어갈 것 같았는지 좀 그거에 대한 부분 좀 묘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처음엔 안 들어간 줄 알았어요.
아,
근데 골리가 그 퍽을 찾더라고요. 그러면서 뒤에 불빛이 올라가는 거 보고 아, 그때 아, 들어갔구나 하고 형들이랑 같이 좋아했죠.
아마도 그 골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경기 전반적으로 좀 운영도 좀 잘 됐었던 것 같고 어, 경기 흐름이 좀 잘 흘러갔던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좀 승리 그 예감을 좀 했습니까?
아, 우선적으로 저희 팀이 형, 형들하고 나이 어린 선수들까지 전체적인 게임에서 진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냥 예. 사실은 사할린 하면 지난 시즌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던 라이벌 아니겠습니까? 어, 오늘 경기 좀 펼치기 위해서 감독님도 새로 오셨고 많은 부분에서 부담이 좀 됐을 것 같았습니다. 어떤 좀 마음가짐이 있었습니까?
아, 우선적으로 저희가 여태까지 연습해왔던 거 그것만 충실히 이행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고 형들이랑 또 감독님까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는 그거 믿고 플레이해왔던 것 같아요.
오늘 시리즈 첫 경기에서 일단 승리를 거뒀고 내일과 이제 화요일까지 경기가 있는데 좀 어떻게 준비를 할 거고 어떤 각오를 보여줄 건가요?
일 차전 이렇게 이겨놨으니까 이 차전, 삼 차전 계속 이겨야 되지 않을까요? 근데 뭐 아무쪼록 이렇게 부상 없이 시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내일도 그리고 화요일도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경기 승리의 주역 신상훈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